미끼통 낚시가방 낚시 밑밥통 고급형 크릴바구니 삼 종. 조조포 접이식 살림 밑밥통은 고강도 에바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L 사이즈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방수 기능 덕분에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브라운 계열로 세련되며 어깨끈이 있어 이동도 편리합니다. 이 제품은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으로 가성비까지 뛰어나니 추천할 만합니다. 유티즌 접이식 반투명 살림통 조과통은 낚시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십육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반투명 디자인 덕분에 내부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에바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접이식 구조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손잡이도 편안하게 설계되어 있어 이동이 용이하고 자동 개폐 기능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은 눈길을 사로잡으며 이 제품은 낚시를 즐기는 모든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에스알에프 에바 살림 밑밥통 오십 형입니다. 이 제품은 블랙 색상으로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며 크기는 오십일 엑스 이십구 엑스 이십구 씨엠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에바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튼튼하며 밀봉 구조 덕분에 물이나 냄새가 새지 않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낚시용품을 보관하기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핸들이 있어 이동도 편리합니다. 에이에스 또한 쿠팡 고객센터를 통해 쉽게 지원받을 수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